안녕하세요. 한약을 요리하는 Dae Jang Geum 채널의 남미정 약사입니다. 오늘은 만성적인 유아변비와 소아변비증에 대해 변비해결, 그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볼게요. 예전에 저에게 한약을 주셨던 지인분께서 전화가 왔어요. 선생님, 잘 지내셨어요? 저 예전에 구내염으로 한약 먹었던 선이에요. 한 가지 여쭤볼 게 있어서요. 우리 아들이 이십칠 개월 되었는데요. 태어날 때부터 변비가 있었어요. 아이는 응가가 토끼똥으로 뭉쳐서 조금 나오다 마니까 똥꼬가 자주 찢어지고 너무 아파했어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관장을 해주었는데 이제는 아이는 변을 아예 안 보려고 자주 참고 그렇게 며칠씩 변을 안 보면 배가 빵빵해지고 잘 먹지도 않아요. 그럼 저희가 결국은 못 참고 관장을 하면서 지금까지 왔어요. 유산균 좋다는 것은 다 먹여보고 푸른 주스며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았어요. 이제 아이도 좀 더 컸고 한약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선생님께 전화드렸어요. 한약으로 어떻게 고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되세요? 이렇게 만성화된 유아 변비를 한약으로는 어떻게 해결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여기에 대한 대답은 점차 말씀드리는 걸로 하고 아이 엄마가 왜 한약을 신뢰하게 되었는지 예전 이야기를 잠깐 해드릴게요. 선희 씨는 결혼 전 만성 구내염으로 십 년 이상을 고생하며 온갖 비타민제며 면역 올리는 제품은 직구를 해서라도 다 먹어보았대요. 하지만 그렇게 노력했는데도 구내염이 낫지 않고 점점 심해져 갔고 저에게 왔을 땐 입안에 다섯 개 정도 생긴 구내염으로 음식도 제대로 못 먹고 피곤도 늘 풀리지 않아 힘들어했지요. 물론 스스로도 건강한 몸과 체력을 기르기 위해 음식도 늘 건강식으로 운동도 정말 열심히 하며 노력하고 있었는데도요. 이런 선희 씨를 선희 씨 엄마가 간신히 설득해서 저에게 오 년 전에 데려왔었어요. 선희 씨는 굉장히 이성적이고 논리적이어서 한약으로 병을 치료하는 것 자체를 신뢰하지 않았었거든요. 아무튼 몸은 너무 힘들고 이번엔 구내염이 한 달이 지나도 전혀 낫질 않으니 어쩔 수 없이 엄마를 따라 저에게 왔어요. 상담을 진행하면서 선희 씨와 육체적으로 또 정신적으로 힘든 부분을 이야기하면서 선희 씨는 평소 완벽하게 일을 처리하며 긴장하는 체질로 교감신경이 항진되고 진액, 점액 분비는 잘 안 되는 체질로 판단되었어요. 동양의학에선 이런 체질을 음액 진액이 부족하여 늘 상체로 열이 차오르는 음허화동 체질 혹은 상체는 실하고 하체는 허약한 상실하허 체질로 보지요. 그리고 이러한 체질에 맞는 치료는 혈액과 진액을 생성하는 근본장기인 신장을 자양하고 상체의 진액 부족과 열 증상을 시원한 물의 기운을 가진 약초로 식혀주고 촉촉하게 자양하면서 음허화동 체질을 개선해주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선희 씨는 두세 달 동안의 한약 치료로 만성 구내염도 늘 피곤하고 체력이 부족한 것도 해결되었고요. 그리고 오 년이 지난 지금까지 구내염도 재발되지 않고 잘 지내고 있고요. 왜 유아변비 이야기 중에 엄마 구내염 고친 이야기가 나오냐고요? 실제 아이의 체질이 엄마랑 똑같았거든요. 성격도 엄마를 꼭 빼닮아 고집도 세고 꼼꼼하고 야무지고요. 그래서 엄마 체질을 이야기하면 아이의 체질도 어느 정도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 말씀드렸어요. 실제 아이 엄마도 구내염과 함께 만성변비로 시달렸는데 구내염이 고쳐지면서 만성변비도 저절로 해결되어 이게 다 한꺼번에 좋아졌다고 엄청 좋아하셨거든요. 그럼 우리 아이의 변비 치료는요? 당연히 우리 아이에게도 진액과 점액이 잘 생성되고 분비되게 그것을 주관하는 장기인 신장과 간을 자양하면서 자극하면서 심장과 폐를 촉촉하게 하여 상체의 진액이 아래로 흘려 내려오게, 거기에 소화액과 담즙이 잘 분배될 수 있는 약초들을 이용하여 조금씩 체질을 바꿔나가기 시작했죠. 그리고 그렇게 내부 진액이 촉촉히 차오르면 이제는 점차 홍삼이나 황기, 파극 등으로 장부가 전체적으로 활발하게 움직이게 도와주면 자연히 유아변비는 대장도 변도 촉촉해지고 위와 장이 활발히 움직이면서 저절로 좋아지게 되지요. 당연히 약을 끊고도 장부가 스스로 촉촉하게 잘 움직이니 재발도 안 되게 되고요. 실제 우리 아이도 한약을 먹인 후 지금까지 삼 년 동안 변을 스스로 잘 보고 있어요. 그럼 우리 아이 변비 치료 과정을 살짝 말씀드려 볼게요. 아이의 원래 변은 그림에서 일 번이나 이 번에 가까웠어요. 그러다가 처음 한약을 먹이고 십 일이 지나면서부터는 변이 이 번이나 삼 번으로 단단한 게 조금은 덜해진 것 같아요. 하지만 아직은 너무 힘들어하고 조금씩밖에 누질 못해요. 그래도 이번엔 관장은 안 했어요. 관장은 일주일씩 변을 너무 못 볼 때 한 번씩만 했던 터라 지금은 이 일에 한 번은 대변을 소량 보긴 하니 아직은 지켜보시겠대요. 또 아이는 관장으로 변이 많이 나올 때만 밥을 잘 먹어서 아직까진 밥을 잘 먹진 않아요. 배도 가끔 아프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후엔 전화로 상담하고 한약을 지어보냈고 그렇게 아이는 조금씩 변 상태가 좋아지면서 총 사십 일이 지나니 이제는 변이 삼 번에서 사 번으로 제법 길게 시원하게 보기 시작했어요. 변도 하루 이틀에 한 번씩은 보는 느낌이고요. 변을 좀 잘 보니까 아이가 밥을 더 잘 먹는 것 같아요. 혀도 입술도 좀 붉었는데 지금은 보통 색깔이고 놀 때 머리에서 땀이 엄청 나는 것도 많이 줄었대요. 음액 진액이 몸을 촉촉하게 자양하니 더위를 타는 열 체질도 완만하게 내려간 것 같아요. 마치 뜨거워진 솥단지에 물이 좀 차올라 열이 좀 식혀진 것처럼요.
오십 일째부터는 혹시 몰라 때로는 한약을 안 먹여보기도 하는데 그래도 변을 그대로 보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한약은 그만 먹어도 될까요? 한약으로 진액이 차오르고 스스로 장부가 잘 움직이게 하는데 보통은 두 달에서 길게는 세 달 정도가 소요되어요. 그런데 이 아이는 태어날 때부터 변을 스스로 보지를 못해서 오십 일 만에 완전히 괜찮아졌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마지막 십 일분 한약은 아이가 혹 변을 보기 힘들 때만 먹여보기로 하고 한약을 끊어보기로 엄마랑 이야기했죠. 혹시 다시 재발되면 다시 조금 한약을 더 먹여보는 걸로 하고요. 그럼 결과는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후로 지금까지 삼 년 동안 스스로 변을 잘 보고 있다고 해요. 얼마나 건강해졌는지 그 후로 지금까지 감기도 잘 안 걸렸고요. 참, 유아변비를 치료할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아이가 진액이 부족해서 열이 잘 뜨고 더위를 쉽게 타는 체질이라 하여도 절대 함부로 열을 내리는 약초를 사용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는 열을 식혀 내려주는 약초가 아이의 성장열 또한 식혀 내려버려 자칫 아이가 허약한 체질로 바뀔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 어린아이는 아주 여린 이파리처럼 생각하고 약초를 함부로 강하게 쓰지 말고 오장육부가 전체적으로 건강하게 부족한 걸 좀 채워준다는 개념으로만 생각해야 된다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럼 이런 질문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쓴 한약을 아이가 잘 먹을 수 있냐? 라고요. 생각보다 세 살, 네 살 된 아이들은 한약을 잘 먹는 편이에요. 한약 한 봉이 약 구십 씨씨로 하루 세 번 나누어 삼십 씨씨 정도를 먹이는데 처음엔 한약에 요구르트나 조청, 올리고당을 타 먹여보고 조금 지나면서 당분을 조금씩 줄이면 며칠 지나서는 그냥 한약만 쪽쪽 잘 먹게 되더라고요. 그러니 너무 걱정 마시고 한번 시도해 보시길요. 그럼 소아 변비증은요? 최근에 상담하러 왔던 열한 살 하늘이는 만성변비로 변도 삼, 사 일에 한 번, 변 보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 가끔은 똥꼬도 찢어져 피도 나고 배도 좀 빵빵한 편이에요. 변은 너무 단단하고 굵어 변기가 자주 막히고요. 하지만 이런 만성 변비 외에 우리 하늘이는 만성적인 알레르기 비염과 눈 가려움, 복숭아나 망고 같은 과일 등의 알러지도 가지고 있어요. 또 아이는 가끔 하는 기침 소리도 금속이 부딪히는 것 같은 쌕쌕 소리가 나고요. 이것도 폐 속이 굉장히 건조해지고 가래가 누룽지처럼 폐에 침착되었을 때 나는 소리이니 아이는 폐도 상당히 오랫동안 건조한 상태였다고 봐야 하죠. 저는 하늘이와 하늘이 엄마에게 동양의학에선 폐와 대장은 서로 연결되어 있어 폐를 촉촉하게 하면 대장도 윤택해져 변비도 좋아지고 폐가 윤택해지면 코점막이나 피부점막도 촉촉해져 알러지 비염이나 피부 알러지도 함께 좋아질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즉 하늘이의 모든 병증은 사실은 한 뿌리이고 그 뿌리인 폐를 근본적으로 치료해주면 이 모든 증상이 저절로 다 좋아질 수 있는 거죠.
하지만 하늘이는 생각보다 그런 체질이 오랫동안 지속되었기에 여기에 혈액의 질을 올려주고 근본적인 진액을 생성시켜주는 신장을 자양해주고 활성화시켜주는 치료가 더 필요해요. 이렇게 하면 하늘의 여러 가지 증상들이 더 이상 재발되지 않고 체력도 면역도 올라가 오래도록 건강한 체질을 유지할 수 있거든요. 그럼 우리 하늘이 결과는요? 하늘이는 한약을 먹으면서부터 바로 눈 가려움과 코막힘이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변도 단단하긴 하지만 변기가 막히진 않았고요. 그리고 한 달이 지나면서부터는 눈은 전혀 가렵지 않고 코도 전혀 막히지 않고 잘 자게 되었고요. 피부도 그동안 특별한 알러지 증상이 없었고 변은 단단하지 않게 길고 이쁘게 보고 있지요. 하지만 아직도 폐소리는 쌕쌕 하는 소리가 나니 조금 더 한약을 써보기로 하고 한 달 정도 약을 더 먹게 하였어요. 그리고 한 달이 지난 지금은 폐에서 쌕쌕 소리가 들리지 않아요. 완전하지 않지만 그 정도면 합격이에요. 그리고 그동안의 아이는 체력도 더 좋아져서 안 하던 운동도 시작하게 되었으니 앞으로는 체력도 면역도 더 좋아질 일만 남았지요. 어떠세요? 아, 변비가 고쳐지면서 폐나 코나 피부도 좋아지는 것이 신기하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아, 의외로 한약으로 유아변비나 소아변비증도 고칠 수 있구나, 우리 아이도 한번 먹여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언제든 연락 주시고 한번 도전해 보시길요. 오늘 저의 이야기가 만성적인 유아변비나 소아변비증을 완전히 해결하는데 유익하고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오늘도 복을 부르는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